안녕하세요, 나 혼자 탄다입니다. 여러분들 골목길 다니다가 평행주차 해야 될 일 많이 있으시죠? 오늘은 골목길 평행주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나와봤습니다. 평행주차 중에서도 경사진 곳, 언덕이나 내리막길에서 어떤 식으로 브레이크와 악셀을 컨트롤하면서 평행주차를 하는지 한번 봐주시면 여러분들 운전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자, 일단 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빼야 돼요. 자, 앞에 있는 차량을 보고 내 차가 한 번에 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 알고 계셔야지 됩니다. 한 방에 나갈 수 없다 생각이 되신다면 후진을 넣고 좌측과 우측 사이드미러 그리고 후방 카메라를 보고 충분히 갈 수 있는 공간까지 후진을 한 다음 전진을 놓고 좌측 후방 확인. 자, 좌측 후방에 차량 올라오고 있죠. 좌측 깜빡이 켜고 핸들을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끝까지 돌린 후에 악셀을 부드럽게 컨트롤 해주시면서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전방 우측에 보이는 자리에 평행주차를 한번 해볼게요. 평행주차의 기본은 내 차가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충분히 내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확인이 됐다면 내 주차 공간이 지난 다음 주차 공간에 내 차량과 수평이 되게 맞춰주세요. 그런 다음 후진을 놓고 우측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핸들을 끝까지 꺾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45도가 됐을 때 핸들을 똑바로 하고 후진을 하고 앞 유리로 옆에 차량이 전면이 보이기 시작한다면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돌려 후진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평행주차가 끝나게 됩니다. 우측편에 흰 차량 두 대 사이에 제 차량을 한번 넣어 볼게요. 먼저 내 주차 공간이 지나 그 옆에 있는 차량에 내 차량과 수평을 맞춰주세요. 수평을 대략적으로, 자, 우측편 보면 이렇게 수평이 대략적으로 맞춰 있죠. 그러면 후진을 놓고 들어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 후진. 근데 여기서 앞에 있는 차량에 내 차량이 닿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핸들을 풀고 살짝 후진, 감고 후진, 감고 하면서 내 차량의 엉덩이를 45도를 만들어주고 핸들을 똑바로 해 후진. 후진을 하고 앞유리로 앞차의 뒷부분이 보인다면 핸들을 반대로 돌리면서 내 차량의 엉덩이, 우측 사이드미러로 엉덩이, 그리고 후방 카메라로 뒷차량과 공간 확인하고 최대한 붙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전진을 놓고 안쪽으로 조금 더 내 차량을 밀어 넣을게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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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악셀은 항상 살짝. 주차할 때는. 자, 그런 다음 수평을 만들어 주시면 평행 주차는 끝나게 됩니다.
평행주차는 사실 공식만으로 주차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후진주차, 전면주차, 사선주차 같은 경우에는 공식만으로도 주차가 가능하지만 평행주차는 공식만으로 주차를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차량의 차폭감이 어느 정도 생겨야지만 평행주차가 쉬워집니다. 아시겠죠? 자, 돌발적인 후진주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려가다 보니 좌측에 주차 공간이 하나 보여요. 그쵸? 좌측에 주차 공간이 하나 보여요. 그러면은 어깨를 맞추고 돌리는 게 아니라 내 차량의 엉덩이가 내가 들어갈 곳을 살짝이라도 바라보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핸들을 돌려 살짝이라도 바라보게. 여기는 언덕길의 후진 주차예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곳을 좌측 사이드 미러를 바라보고 내 차 엉덩이가 저 공간에 가깝게 들어가기 위해서 핸들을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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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가면서 최대한 가깝게 붙여주는 거예요. 돌렸다 감았다 돌렸다 감았다 하면서 최대한 가깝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측 사이드 미러 보고 좌측 사이드 미러도 보고, 자, 우측 사이드 미러 공간 충분하죠? 자, 좌측 확인. 자, 공간 충분한 거 같아요. 자, 엉덩이가 들어갔다면 우측 사이드 미러를 보고 수평을 맞춰주세요. 자, 수평. 그러면 핸들 똑바로 그대로 후진. 악셀 살짝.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랜덤 후진 주차도 아주 쉽게 돼요.